안녕하세요. 포마수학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에도 집합의 연산 문제인데 이번에는요, 출제자가 새롭게 정의한 연산기호를 잘 우리가 숙지하고 이해해서 문제 푸는 거야. 조금은 레벨이 있는 집합의 응용 연산이 되겠어. 그렇죠? 별로 어렵진 않으니까 잘 보고 출제자가 준 거를 우리가 파악하는 능력은 언제든 중요한 거다. 늘 중요한 거야. 출발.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해서요. 연산 스타가 있어. A star B. A star 이렇게 있어요. 그렇죠? 짝대기가 세 개밖에 없네요. 그렇죠? 하여튼 이것을요. 어떻게 정의했어요? 얘는요. 이렇게 A의 합집합 B의 여집합, 다음에 뭡니까? 합집합 A 교집합 B요. 이렇게, 그렇죠? 선생님 이걸 앞으로 스타라고 읽을게. 그렇죠? 스타라고 읽을게. 어, 읽는 건 내 맘이니까. 그렇죠? 자, 이때 보기에서 옳은 걸 고르라고 했으니까 일단 일단 자, 항상 이건 뭡니까? 앞에 것, 앞에 집합. 얘는 뭡니까? 뒤에 것, 뒤에 집합. 그 다음에 앞뒤 거의 연산, 스타는 새롭게 출제자가 정의한 거잖아. 그러면 이게 이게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가를요, 우리가 독해내야 되는 거니까. 그렇죠? 요거 한번 그려볼게. 요거 한번 그려봅시다. 얘는요, 다음 같아요. 슉 U가 있어서 에이비가 있어서요. 자, 지금 이 스타가 나타내는 게 앞에 거와 뒤에 거의 합집합의 여집합. 그래 보니까 합집합의 여집합, 이건 합집합의 여집합. 바깥쪽이 되겠네요. 그렇죠? 다음에 얘는요, 에이비 교집합 이거잖아요. 그렇죠? 그걸 합했으니까 많이 봤던 거지? 많이 봤던 거잖아. 이거 뭡니까? 아, 우리 요렇게 빗금 쳐진 게 뭐라고요? 요게 뭐야? 요게 다시 한번 이렇게 두 집합이 있을 때 앞에 것 뒤에 것 요렇게 빗금 쳐진 게 뭐야? 대칭 차집합이잖아. 대칭 차집합인데 지금 이 스타라고 하는 기호는요, 어떻게 해야 돼요? 대칭 차집합의 나머지 부분, 파란색 부분 이거가 빗금 쳐져 있으니까 대칭 차집합의 뭐다? 여집합. 다시 한번 뭐라고? 대칭 차집합의 여집합. 그거예요. 그렇죠? 따라서 이제 앞으로 요 스타는 우리가 이렇게 읽어주는 거야. 대칭 차집합의 뭐다? 어, 이거의 여집합을 표현하고 있는 거다. 두 집합의 대칭 차집합의 여집합. 대칭 차집합에 관련된 이론 강좌 보시고요. 거기에 여집합까지 발전으로 다 해놨으니까 어떻게 풀죠? 어떻게 풀어? 이렇게 푸는 거야. 이제 앞으로 이리 와, 이리 와봐. A star B는요, 이제 어떻게 푸는 거죠? 어떻게 풀, 이렇게 푸는 거야. 두 집합의 합집합에서 뭘 제거해? 교집합을 제거하세요. 다시 한번 봐. 두 집합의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제거해. 제거하면 이거잖아. 그쵸? 됐어요. 그거의 여집합이니까 이렇게 생각한 다음에 지금은 이게 대칭차집합의 여집합이니까 여기까지 처리해주면은요, 해결이 된다고. 됐어요? 이해 갔죠? 문제 풀어갑니다. 자, 기역. 이런 방법으로 풀 거야. 이게 제일 간단해. 기역 봐. 기역은요, A star B와 다음에 B star A 교환 법칙이 일반적으로 성립하냐 이렇게 묻고 있어요. 그렇죠? 교환 법칙. 자, A star B요? A star B 뭐야? 이거죠? 이거죠, 그냥. 한번 더 써볼까? A 합 B에서요. 차집합 애교 B 여기까지가 대칭 차집합의 여집합. 이게 지금 좌변이에요. 알겠죠? 좌변. 우변은요. 이게 앞에 거죠. B합 A 앞에 거와 뒤에 거의 합집합에서 앞에 거와 뒤에 거의 교집합을 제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집합이에요. 이게 같냐 묻고 있는 거야. 같아요? 같잖아. 왜? A합 B건 B합 A건 애교 B건 B교 A건 같기 때문에 결국엔 같게 나타나겠죠? 기역은 옳아요. Good good good. 됐어요? 됐죠? 자, 지운다. 합집합과 교집합은요. 교환법칙 성립하기 때문에 교환법칙이 대칭차집합의 여집합도 교환법칙이 일반적으로 성립하네. 그렇죠? 확인해 준 것뿐이고. 니은 보세요. 니은은요. A star A가 지금 A냐 물었어요. 그렇죠? 확인 들어간다. 봐, 이게 앞에 거고 뒤에 거야. 앞에 거와 뒤에 거의 합집합에서 앞에 거와 뒤에 거의 교집합을요. 앞에 거와 뒤에 교집합을 제거한 것까지가 대칭 차집합인데 지금은 대칭 차집합의 여집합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게 지금 좌변 이놈이야. 합집합, 교집합 제거, 그 다음에 뭡니까? 여집합. 됐어요? 됐죠? 안 되면 이론 강의 다시 봐. 대칭 차집합. 알겠냐? 봐둬야 돼. 얘가 뭐야? A하고 A 합집합은 A죠. A하고 A의 교집합도 A예요. A에서 A를 제거하잖아? 국물도 안 남겠네. 공집합이잖아? 즉 공집합이야. 공집합인데 공집합에 뭐예요? 여집합 얘기했습니다. 뭐가 나와야 돼요? U가 돼야 되는데 A라고 했으니까 이건 틀렸어요. 그렇죠? U가 나와야 돼요. 그렇죠? 따라 틀렸어. 얘는 탈락. 탈락. 디귿 봅시다. 디귿은요, 이제 디귿은 이게 지금 뭐가 나와야 된다고? 이게? 이게, 이게 U가 나와야 된다고. 그렇죠? 다음 문제랑 관련이 있네요. 그러니까 A가 나오면 틀리고 다시 한번 쓸게. A star A는 뭐가 나와야 된다고요? 아까 풀었던 U가 나와야 돼요. 자, 디귿은요. 디귿은 이제 A star A가 몇 번 반복되죠? 이렇게 홀수번 반복되고 있어요. 홀수번. 홀수번 반복돼서 이것이 A냐 물었어요. 그렇죠? 왜냐면 이천구 개. 이거 이천구 개 언제 하고 자빠졌어? 그죠? 그러니까 이천구 개인데 우리가 이런 거 짝수, 홀수, 짝수로 한번 파악해 주러 가는데요. 봐봐요. 여기서 이거 두 번까지는 아까 니은에서 조사했잖아. 두 번까지가 뭐였어요? 대칭차집합에 자기 자신의 대칭차집합의 여집합이 U인 거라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다 써볼게 봐. 솔브하기를요. 두 개까지가 U였어요. U. 그죠? 됐어요. 다음. 세 개는 어떻게 될까? 이제 세 개. 홀수 번째 세 개가 되면은요. 세 개가 되면 이건 뭐가 될까? 궁금해야 되는데 두 개까지가 U니까 이건 U하고 A하고의 대칭차집합을 봐주면 되겠네요. 그렇죠? U하고 A하고 대칭차집합 봐주자. 봐요. 두 개의 합집합에서 두 개의 교집합을 제거해. 그 다음에 이거의 여집합이야. 합집합 U죠. 교집합은 A예요. 제거하면요, U에서 A 제거합니다. A의 여집합이잖아. A의 여집합의 여집합이야. A 나오네. 따라서 요거 U인데 U에다가 A 해주면요, A 나와요. 그쵸? 즉, 잘 봐. 자, 짝수 번째까지는요. 짝수 번째까지는 니은에 의해서, 니은에서 봐줬잖아요. U예요. 그쵸? 그러면 세 번째, 세 번째 세 개를 해주면은요. 세 번째, 세 개를 연산해주면 U에다가 A를 대칭 차집합 해주면 뭐가 나온다고요? A가 나온다고. A가 나온다고. 세 개째까지는 A였어요. 그쵸? 그럼 봐야지. 네 번째부터 할 필요가 없어요. 왜? 하나, 둘, 셋, 네 개 해볼까? 네 개 해주는 순간에 아까 세 개까지가 뭐였어요? 세 개까지가 A였잖아. 결국에는요, A star A인데 A star A는 얼마라고? 또 U라고. 그러니까 짝수 번째가 되면 다시 U가 되는 거지. A는 A고 규칙이 이렇게 되잖아. 규칙 발견. 설마 이천구 개를 다 하라고 얘기했냐. 그쵸? 그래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다섯 번째는 사실 그만해도 되죠? 웬만한 thinking이 있다면 웬만한 thinking의 소유자라면 그만해도 돼. 왜? 이 네 번째까지가 U예요. 그죠? 네 번째까지가 U니까 U에다가 A star 해주면 어디 있어요? U에다가 A star. 아까 U하고 U하고 A star 해주면 뭐가 나온다고요? 아니 A 나온다고 했잖아. 따라서 이건요 다시 A예요. 그쵸? 아, A U A U A U 아, U가 아니네. A U A U A U A U. 어? 따라서 이천구 개는요 짝수야 홀수야? 뭐가 A가 이천구 번이니까요 홀수예요. 홀수에는 어디에 걸려야 돼요? A에 걸려야 되잖아. A 맞죠? 디귿 오라요. 알겠죠? 됐습니까? 따라서요 규칙 발견할 수 있는가? 답은 몇 번? 기역 디귿 사 번이 정답이 되겠다. 이 문제는 지금 선생님이 설명했지만 사실은 이론 강의에서 뭡니까? 대칭차집합 그리고 발전 그 여집합에 관련된 이해가 잘 되어 있는가? 출제자가 어떻게 출제했던 간에 그 새로운 연산기호를 우리가 독해할 수 있는 힘이 있는가? 그걸로 잘 나오는 게 대칭차집합 잘 나오니까 꼭 공부해 두거라. 이번 문제 풀이는 여기까지입니다.